단타는 뭐냐면은, 자 보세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단타는요 어떤 거냐면은 주가가 요렇게 요렇게 있다가 요거를 빵 뚫어요. 그러면 단타가 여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또는 요래 이래 있다가 이렇게 뚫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간다든지, 그러니까 요런 흐름이 나와야 이게 단타가 되는 거거든요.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의 이 흐름 있잖아요. 이때까지 이 흐름이 박스의 흐름을 위로 뚫는다든지 지지받던 흐름을 위로 뚫는다든지 아니면 내려가던 주식이 흐름을 바꾼다든지 이런 형태가 나와야 우리가 단타를 가능한데 위험해요. 왜냐하면 실패하게 되면 단기 고점에 물려가지고 크게 손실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타는 여기서 방향을 틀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방향이 유지가 돼야 계속 들고 가는 거고, 방향이 유지가 안 되면 바로 손절해야 되는 겁니다. 흐름을 틀었는데 그게 가짜라면은 바로 잘라야 되는 겁니다. 틀렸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도 방향을 틀었다가 이게 실패하게 되면 급락 나오니까 이것도 잘라야 되는 거죠. 어, 방향 틀렸네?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 손절 잡고 방향 튼 이 봉의 흐름을 손절 잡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본인이 스윙 투자가 만약에 가능하신 분들은 차트를 잘 보세요. 우리 캔들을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요까지만 딱 봅시다. 볼린저 밴드가 막 이렇게 있다가 쫙 올라가서 이렇게 딱 꺾였어요. 예를 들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 위치가 만약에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 요런 식의 그림이 되어 있으면은 이거는 우리가 이 위에 있는 선만 뚫으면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대로면은 이게 수렴이 안 됐으면은 상관이 수렴이 이렇게 된 상태잖아요. 볼린저나 이런 세력선들이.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미리 선점하는 게 우리가 스윙이라고 봅니다. 스윙. 스윙 중에서 이제 바닥을 잡는 거죠. 이게 우리가 차트로 보면은 어떤 종목들이 있냐면은 제가 검색기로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오육 검색기로 한번 볼게요. 이오육 검색기에 보시면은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우리가 이걸 딱 튀어오르고 잡는 거는 출발하는 거고, 요런 거는 출발 안 한 거예요. 요런 거로 구분을 좀 할 줄 알아야 돼. 오늘 지금 급등했던 거 뭐 있습니까? 화신정공이가 요런 거 보시면은 봐봐. 요것도 요 흐름이 딱 바뀌잖아요. 근데 안 갔잖아요. 요런 걸 자꾸 기다리는 거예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뭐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고. 그러니까 오늘 요거는 이제 오늘 단타예요. 딱 뚫어 올리는 여기서 오늘 단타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뚫기 전에 요렇게 요런 흐름이 나와요. 요런 거는 이제 밑에 공구리 쳤죠? 쌍바닥에 고점을 뚫어 올렸죠? 올라가려는 의지가 있죠? 그 기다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기의 포지션이 오늘 단타인지 아니면 내가 좀 기다려가지고 미리 이제 저점에 잡아가지고 가격적인 메리트를 얻고 대신에 시간을 투자할 건지를 본인이 충분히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선택하지 않고 우왕좌왕하면서 그렇게 매매하면 여러분들 돈 다 털립니다. 종목이 봐 없다 생각하라. 저분들 봐봐라. 지금 종목이 중요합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 방법은 뒷담화 듣고 종목 뭐예요? 종목을 쫓아가시는 분들은 결국은 다 깡통됩니다. 종목 쫓아가지 말고 본인의 실력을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어디 가서 종목 좀 주세요, 종목 좀 주세요 이래 하지 말고 이것 좀 가르쳐 주세요, 이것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하세요. 자기의 마인드가 정말 내가 실력을 기르고 싶은 마인드가 있는 사람들만 배우는 거예요. 뭐 종목 거지도 아니고, 그죠? 종목 거지가 되지 말고 차라리 기법 거지가 되라. 제 방송에 와갖고 종목 진단하지 말고 이 기법은 뭔가요? 이 선은 뭔가요? 이런 걸 물어봐라 차라리. 급등주는 급등주를 쫓아가는 거는요, 자기가 실력이 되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서핑으로 치면요, 여러분들은 터보인데 마이애미 앞바다 가가지고 한 오 미터짜리 파도에 도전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저 남해 앞바다, 키마리스 앞바다에 잔잔한 호수 같은 데서 서핑을 연습하는 게 아니라 오 미터, 십 미터 파도에 도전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오늘 처음 서핑하는데 중요한 거는 본인이 충분한 기량과 경험을 기른 상태에서 그게 도전하는 거지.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종목만 달라 이거, 파도만 달라 이거야. 야, 파도만 좀 주세요. 파도만 주세요. 파도인데 쓰러져. 그러면 저 새끼가 내한테 이상한 걸 줬다고. <laughs> 그런 심보예요. 파도를 줬더니 물 한 삼백 리터 마시고 기절해가 있네. 그런 거랑 똑같은 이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파도를 줘도 여러분들이 파도를 탈 수 있어야 타는 거지. 예를 들어 총을 줍니다. 총은 이렇게 이렇게 쏜다라고 배웠어요. 총 쏘는 방법을 배웠어. 그러면 그 방법을 수천 번 연습하면서 쏴야 돼요. 방법만 배운다고 바로 명사수가 되진 않아요. 그 방법도 모르고 처음에 지 맘대로 독학을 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그 방법 터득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경험자가 가르쳐주는 방법은 독학을 하는 사람들보다 일, 이 년을 앞당겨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주식이라는 거에 여러분 진짜 성공하고 싶으시면요, 경험을 충분히 쌓고 자기가 어떤 규칙성을 발견해야 돼. 자기 수익 모델 규칙성을 발견해서 그렇게 해서 하세요. 오케이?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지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성공하세요.